안녕하세요, 엘리입니다. 제가 오늘은 드디어 허스크바나를 영접을 했어요. 오늘 허스크바나에서 무슨 행사였어?
노든 구공일하고 스바르트필렌 일이오 출시 행사랑 시즌 오픈 행사.
너무 복잡하니까 신모델 출시랑 신모델 출시랑 어 아무튼 행사에 초대돼서 <laughs> 왔어요. 아, 너무 급하게 와가지고 지금 아무것도 못 보고 있는데 일단 행사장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오늘 맛있는 것도 주지?
그건 모르겠어요.
아, 맛있는 거 주셔야 되는데 <laughs> 일단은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갑시다. 완전 재밌겠다. 그 오프로, 너 오프로드 탔어? 타봤어? 재밌을 것 같은데? 허스크바나 트랙 데이가 요새 좀 많이 있어가지고 허스크바나 타는 사람들이 좀 서킷에서 많이 달리더라고. 동철 씨가 타는 게 뭐지?
에프에스바.
그거 타보고 싶어, 서킷에서. 뭐 엄청 뒷바퀴 쫙 날려가지고.
지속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시장의 시장 시장성도 어, 지속적으로 늘리고 있습니다. 어, 여기 함께 와 계시기 때문에 인사말 한 말씀 듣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맛있는 거는 많이 깔려있는 것 같은데 <laughs> 디저트랑 커피를 마실 수 있을 것 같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알렉.
근데 지금 뭘 하긴 했는데 우리 계속 저거 들으면서 박수치고 해야 될 거 아니야? 와, 완전 허스크바나 완전 본사랑 저거를 하나 봐. 그지?
And the whole team of Husqvarna Motorcycle Korea, the people behind the scenes over there.
나 허스크바나 그 모토크로스 나 나가고 싶어.
네, 우선 저도 어, 어, 한국 모터사이클 코리아 팀에게 매우 감사드리고 어, 아피나 뒤에 Over two billion euro in revenues.
모토크로스 있잖아. 오프로드랑 모토크로스랑 다르잖아. 해보고 싶어, 모토크로스.
Billion euro. 굉장히 파격적이고 혁신적인 모델을 디자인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매우 이 모델이 진짜 양산형 모델로 나올지 궁금, 궁금한 상황이었습니다.
스바르트필렌이 백이십오랑 사백, 사백일? 사공일이라고 나오는데 디자인이 되게 이쁜 것 같아요.
concept car로 소개되면서 아 진짜 이게 단순히 concept car가 아니라 아 진짜 허스크바나 모터사이클이 새로운 segment 그리고 on-road street segment를 개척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불러일으켰고요.
일이오인데 되게 세련됐다고 해야 되나? 실제로 한번 타보고 싶은 백이십오.
그 다음에 조금 포지션이 안 좋았던 시트.
지금 그 허스크바나 행사에 왔는데 노든 구공일이라고 그 다음에 스파르트필렌 백이십오를 봤는데 이것도 지금 보니까 이오공 있고 이거 사공일 있고 백이십오가 저건가 보네. 그치? 백이십오랑 이오공이랑 사백 이렇게 했나 보네.
근데 이게 제가 듣기로는 새 모델 다, 그러니까 씨씨가 달라도 약간 그 프레임이 다 같다고 들었어요. 출력하고 그런 성능만 다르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되게 입문자분들한테 되게 이쁠 것 같아. 딱 좋은 바이크인 것 같아. 약간 클래식하고 약간 강한 그런 느낌인 것 같아. 뭐 좀 먹자 우리. 근데 이거 판매하는 거야? 사 먹어야 되는 거야? 그냥? 너 뭐 마실래?
아이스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 주세요.
예.
지금 저쪽 가면 맛있는 거 되게 많은데 일단 이거 받고 가자. 맛있는 거 많아. 디저트가 많아. 감사합니다. 여기다 놓아. 여기다 놓고 찜 해놔. 찜. 쩔로 가자. 우와. 야, 음식이 담겨져 있네. 어, 이거 귀엽다. 이게 디저트가 아니고, 디저트는 하나가 있는데 디저트가 아니고 다 음식이야. 괜찮은데? 이거 먹자. 아, 근데 너 뭐, 뭐 안 먹어? 안 먹어? 그럼 이거 하나. 가자. 절로 가자. 우리, 우리 자리로 가자. 아유, 그냥 내. 이렇게 담겨져 있으니까 괜찮다. 먼지도 안 들어가고. 제가 이오공을 타볼게요. 한번. 이게 아까 전에 얘기했을 때 한 팔백삼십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팔백삼십오면은 리터급 시트고거든요? 근데 일이오가, 일이오도 똑같이 동일하게 팔백삼십오 밀리미터래요. 그래서 한번 딱 타볼게요. 오, 이렇게다.
근데 생각보다 착 이게 가, 뭐지? 다리가 밑으로 내려, 내려와 있어가지고 높다라는 느낌이 안 드네. 어, 좀 어울리지 않아? 괜찮은 것 같은데? 사공일하고 이오공하고 일이오하고 그 디자인이 다, 까, 다, 다 똑같아가지고 얘 살짝 높은 것 같은데? 얘도 시트고가 똑같네? 이게 사공일이거든요? 근데 시트고가 똑같아. 그러니까 포지션이 다 일이오, 이오, 이오공, 사공일 다 똑같아요. 그리고 확실하게 스포크 휠이 되게 이쁜 것 같아. 그리고 디자인 자체가 엄청 클래식하고, 근데 대망의 일이오를 한번 앉아볼게요. 발이 둥둥 떠. 근데 이것도 팔백삼십오. 근데 엄청 가벼울 것 같다. 백사십육 킬로그램. 생각보다 엄청 가벼운데 약간 씨씨는 낮은데 어, 씨씨가 좀 높아 보이는 그런 프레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타이어 사이즈가 다 같아. 근데 이게 swing arm이 이렇게 나와 있는 게 되게 이쁜 것 같아. 노든 구공일이라고 해서 저 처음 보거든요? 와, 졸라 커. 이거 봐. 겁나 크다. 아! 오. 시트고가 팔백오십구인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서스펜션이 되게 푹신푹신할 것 같아요. 그래서 내려가는 거 포함하면은 한 미터급 같은 그런 포지션? 그런 시트고. 되게 높다 이거. 이게 멀리서 봤을 때는 모르겠는데 가까이서 보니까 엄청 커요, 빵이. 빵도 엄청 큰데 이 핸들이 되게 좁아. 생각보다 좁아. 그래서 이거 하기가 되게 편할 것 같아. 그리고 왜 그 미국에 가면 진짜 엄청 넓잖아, 땅이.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한, 아, 기름통이 십구 리터래요. 근데 기름통이 위에만 있는 게 아니고 밑에까지 이렇게 있대. 엄청 크대요. 그래서 한 번 타면 한 사백 킬로미터? 그렇게 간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약간 허스크바나의 용품이 있는 곳에 왔는데 후드티나 티셔츠 같은 거 한번 매봐도 돼요? 네.
이렇게. 괜찮은데? 어. 야, 여기가 명당이었어. 진짜. 괜찮은데? 내 진짜 허스크바나의 대표적인 차량. 내가 이거 진짜 타보고 싶었거든. 이거를 타는 게 안 나와 있네? 엄청 진짜 촥 누워가지고 촥 이렇게 완전 이렇게 촥 가는 거. 그렇게 타보고 싶다. 일단 어, 허스크바나 행사에 초대되어서 너무 재밌게 어, 재밌게 놀았다라기보다는 새로운 모델의 바이크를 구경해서 재밌었고 어, 커피도 주시고 맛있는 것도 많아서 맛있는 것도 먹고 어, 구경을 잘 하다 갑니다. 허스크바나라는 기종을 좀 많이 접해주지 못해서 저는 대표적으로 슈퍼모트, 슈퍼모토 칠공일을 굉장히 좋아해서 그거를 보고 허스크바나를 알았거든요. 그래서 기회가 되면은 허스크바나 차량도 한번 시승기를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오늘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